오전 영 시 현재 대구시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는 전일 오전 영 시 대비 이십사 명이 증가한 총 육천사백십일 명입니다. 현재 확진 환자 이천백삼십팔 명은 전국 육십구 개 병원에서 입원 치료 중이고 천칠백사십육 명은 생활치료센터에서 치료 중입니다. 확진 판정 후 자가에서 치료 중이거나 대기 중인 환자는 백구 명입니다. 어제 하루 삼십일 명의 환자가 병원과 생활치료센터에 입원 입소하였고 오늘은 팔십사 명의 이 추가로 입원 입소할 예정입니다. 완치 환자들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제 하루 완치된 환자는 이백일 명으로 현재까지 완치된 환자는 총 이천삼백삼십팔 명입니다. 다음은 사회복지생활시설 요양병원에 대한 전수 진단검사 실시 현황과 확진환자 발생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월 십삼일부터 시행된 전수 진단검사 결과 어제까지 전수조사 대상 삼백구십사 개소 삼만 삼천육백십 명 중 검사가 불필요한 삼백오십사 명을 제외한 삼만 삼천이백오십육 명에 대해 진단검사를 완료하였습니다. 검사가 불필요한 삼백오십사 명은 병원에 장기 입원하고 있는 분들과 원가정으로 복귀하고 있는 등 사유입니다. 검체한 삼만 삼천이백오십육 명 중 이만 구천칠백구십오 명은 음성으로 백오십칠 명은 양성으로 나타났으며 삼천이백이십구 명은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기다리고 있는 검사 결과에 따라서 양성 환자가 조금 추가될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다고 판단합니다. 전수조사 과정에서 어제 하루 서구 소재 한사랑 요양병원에서 삼 명, 동구 소재 효사랑 요양원에서 일 명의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하였습니다. 한편 일반 의료기관인 파티마 병원에서 네 명, 정신병원인 배성병원에서 일 명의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하였습니다. 사망자 현황과 상세한 환자의 건강 상태와 관리에 대해서는 대구시 감염병관리지원단의 김신우 단장님께서, 역학조사 진행 상황은 김종연 부단장님께서 재브리핑이 끝난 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종교시설 특별점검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천주교, 불교, 기독교 등 오 대 종단에서 미사 중단, 산문 폐쇄, 예배 중단을 등을 자율적으로 앞장서 오셨습니다. 특히 대구 기독교 총연합회에서는 주일 집합 예배 중단을 자율적으로 결의하고 이를 각 교회에 거듭 요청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종교시설에서 집합 예배 강행 의사를 밝혀 어제 하루 팔십여 명의 경찰과 시, 구청 공무원들이 점검반을 구성하여 현장 지도와 점검을 실시하였습니다. 점검 결과 신천지 본부교회와 그 부속시설 오십일 개소는 삼월 이십사일까지 폐쇄 명령이 내려진 가운데 특이한 상황은 발견되지 않았으며 코로나십구 사태가 완전 종식될 때까지 예배, 모임 등 일체의 집합 행사를 하지 않겠다는 내부 방침을 모든 신도들에게 전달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일반 교회 중 소규모 교회 팔 개소는 주말 동안 열두 차례의 예배에 육백여 명의 신도들이 참여하는 등 우려되는 부분이 있었으나 종교시설 코로나십구 준수사항을 지키고 있었고 위반한 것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대구시는 국무총리께서 발표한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 동참하기 위해서 각 종단에 사월 오일까지 집합행사 중단을 요청하는 한편 다음 주말에도 집합 예배 움직임이 있는 종교단체에 대해서는 경찰과 합동으로 점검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긴급 생계지원 패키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한 달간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역 경제는 사실상 마비 상태이며 일용직 근로자, 택시 기사, 자영업자와 영세소상공인 등 우리 서민들께서 당장 먹고 살 길이 없어 한숨, 깊은 한숨으로 하루하루를 버텨오고 계십니다. 오로지 코로나십구로부터 지역 공동체를 우리 스스로 지켜내고자 하는 일념 하나로 모든 시민들께서 이동을 멈추고 외출을 자제하면서 고통의 시간을 감내해주고 계십니다. 대구시는 시민들의 어려운 삶을 개선하는 것이 모든 일의 우선이라는 원칙하에 정부에 호소해 마련한 예산과 이미 예정된 대구시 사업을 대폭 축소하고 예산을 삭감하여 코로나십구 긴급 생계지원 패키지를 만들어 대구 공동체를 지켜내고자 합니다.
대구시 백삼만 세대 중 육십사만 세대가 혜택을 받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코로나십구 피해 지원과 극복을 위한 대구시민 지원 대책은 첫째, 저소득층 특별지원사업, 둘째, 긴급복지 특별지원사업, 셋째, 긴급생계지원사업 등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재원을 확, 재원 확보를 위한 제일 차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학, 이번에 코로나십구 대응 관련 제일 차 추가, 추가경정 예산안의 총 규모는 육천오백구십구억 원입니다. 이 중 국고보조금이 삼천삼백이십구억 원이고 시 자체 재원이 삼천이백칠십억 원입니다. 특히 시 자체 재원은 축제, 축제와 행사 취소, 경상경비와 보조금 삭감, 사업시기 조정 등 과감한 세출 구조 조정으로 마련한 팔백구십오억 원과 신청사 건립기금 육백억 원, 순세계 잉여금 사백칠십오억 원 및 재난재해구호기금 천삼백억 원으로 충당하였습니다. 이렇게 마련한 재원으로 긴급생계자금에 이천구백이십칠억 원, 저소득층 특별지원에 육백이십억 원, 긴급복지 특별지원에 천사백십삼억 원, 자영업자 소상공인 생존지원에 순수 십일억 오백팔십칠억 원, 금융대출 이자의 이 차 보전을 위한 지역신용보증기금 재단 출연 등 금융지원에 이백칠십억 원, 지역경제회복에 육백십육억 원, 생활치료센터 운영 등 감염병 대응에 팔백육십육억 원을 사용하게 됩니다. 삼월 칠일 국회에서 통과된 재난 극복을 위한 추경 예산 중 아직 정부로부터 내실을 받지 못해서 이번 예산에 편성하지 못한 국비 예산은 정부와 조속히 협의하여 사업비를 확보한 후 사월 중 이 차 추경을 할 예정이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다음은 코로나십구 긴급생계 패키지 삼 종 세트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저소득층 특별지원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약 십만 이천 가구에 대해서는 이번 정부 추경을 통해 마련한 육백이십억 원을 투입하여 기존의 복지 지원 외에 추가로 가구당 평균 오십만 원 내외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다만 정부 지원 기준으로 사십만 원을 지급받게 되는 차상위 계층 일 인 가구에 대해서는 추가로 십이, 십만 원을 지원하여 긴급 생계자금과 동일한 최소 오십만 원이 지원되도록 할 계획입니다. 둘째, 긴급복지특별지원 예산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특별히 생계가 어려워진 기준 중위소득 칠십오 퍼센트 이하 위기 가구에는 정부 추경을 통해 마련한 국비 천이십삼억 원을 포함한 총 천사백십삼억 원을 규모의 긴급복지 특별지원을 시행하겠습니다. 약 팔만 가구에 평균 오십구만 원씩 삼 개월간 지원됩니다. 재산 기준을 한시적으로 대폭 완화하여 지원 대상을 확대함과 동시에 개별 가구의 위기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실제 생활이 어려운 많은 시민들에게 이 지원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긴급 생계자금 지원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긴급 생계자금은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가구의 가구 원수에 따라서 오십만 원에서 최대 구십만 원까지 지원할 계획입니다. 구체적 지원 대상은 기존 복지제도에서는 지원 대상이 아닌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칠십오 퍼센트 이상에 해당하는 봉급생활자, 자영업자, 소상공인 등 사십오만 가구입니다. 중위소득 백 퍼센트를 초과하는 건강보험료 납부자, 실업급여 수급자, 공무원, 교직원, 공공기관 임직원 및 코로나십구 생활지원비 대상 중 한 개 이상에 해당하는 가족이 있는 가구는 신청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따라서 지원 예상 가구 수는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오십팔만 육천 가구 중 기존 복지제도 및 코로나십구 특별지원 대상 십이만 칠천 가구를 제외한 사십오만 구천여 가구 백팔만 명에게 지원 혜택이 제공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긴급 생계지원, 생계자금 지원 신청과 배부 방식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원 신청은 온라인과 현장 방문 두 가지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가급적 온라인 접수를 권장해 드립니다.
부득이 현장 접수를 하실 경우에는 접수 시간 단축을 위해 미리 집집마다 배부해드리는 신청서를 작성해 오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온라인 신청은 대구시 그리고 구군 홈페이지 팝업창과 배너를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으며, 현장 방문 접수는 혼잡 방지를 위해서 대구은행, 농협, 우체국, 그리고 행정복지센터 등 총 오백칠십육 개소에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신청 시 우편 수령과 현장 수령 중 수령 방법을 선택하실 수 있으며, 지원금 수령 시에도 혼란과 불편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신청서에만 접수되는, 저, 신청서만 접수되면 추가 서류 없이 전산 시스템을 통해 대상자 여부를 확인하여 번거로운 서류 절차를 간소화하였으며, 지급 대상자 결정 문자를 받으시면 신청서에 기재한 주소지로 등규 우편으로 수령하거나 가까운 행정복지센터에서 정해진 시간에 오셔서 현장 수령을 하시면 됩니다. 지원금은 오십만 원까지는 선불카드로, 오십만 원을 초과하는 분에 대해서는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급할 계획입니다. 선불카드는 삼 개월 정도의 사용기간 내에 대구 경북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으며, 온라인 결제, 유흥업소, 사치품, 백화점, 대형마트 등에서는 사용이 제한되고, 온누리 상품권은 상품, 상품권에 기재된 사용기간 내에 전통시장 등 등록된 가맹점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긴급 생계자금으로 인한 소비 진작 효과가 침체된 지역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는 선순환 구조가 될 수 있도록 기관과 그리고 사용 장소 등을 선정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긴급 생계지원은 사월 육일부터 신청을 받아 지급은 선거 다음 날인 사월 십육일부터 지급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최종적인 결론은 오늘 구군 지원단과의 회의를 거쳐서 결정하겠습니다. 아마 대체로 사월 육일부터 신청을 받고 배부하는 것은 혼란, 선거로 인한 혼란 등을 감안하여 사월 십육일부터 배부하는 것으로 지금 검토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삼월 이러한 사항을 추경 예산안을 삼월 이십육일 시의회에서 추경 예산안이 통과되는 대로 구체적인 지원 계획을 공고하고 바로 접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이제 코로나십구의 큰 불은 잡았지만 시민 여러분의 생활은 너무나 피폐해져 있고 벼랑 끝에 몰려 있습니다. 대출을 받고 적금을 깨고 금 팔고 계속 버티고 있어요. 이젠 더 깨고 팔 것이 없네요라고 말씀하시는 시민들의 사정을 접할 때마다 시장으로서 가슴이 너무나 아픕니다. 코로나십구라는 거대한 재난으로 경제가 무너져가는 지금 재난을 이겨내기 위해 굳건하게 버텨내고 계시는 시민들의 어려운 삶을 지키고 조금이라도 힘이 되어주기 위해 저와 대구 공동, 대구시 공동체는 해야 될 일을 할 것입니다. 혁신적인 방법으로 과감한 결단으로 재정을 투입하는 경제 방역 대책을 실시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 경제회생과 시민의 생계를 책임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조금만 더 참고 힘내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상 제 브리핑을 마치고 어, 우리 사망자 그리고 환자 관리 상황 그리고 역학조사에 대해서 두 분 단장님과 부단장님의 브리핑이 있은 이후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영시 기준으로 하루 동안 여덟 명이 사망하셨습니다. 어, 너무 많은 사망자가 있으셔서 안타깝습니다. 대구에서 칠십삼 번째 환자 사망은 남자 팔십 세이십니다. 기저질환으로 뇌졸중을 앓고 계셨고 문성병원에 이천십구 년 십이월 육일부터 입원하셨습니다. 삼월 십사일 날, 어, 코로나 검사를 하던 중 양, 그, 음성이 다섯 차례 정도를 지속해서 나왔으나 삼월 십사일 날, 어, 영남대병원에 전원되었고 삼월 십오일 날 양성이 나왔습니다. 삼월 십오일부터 지금까지 치료 중 삼월 이십이일 날 공공 시 삼십 분에 사망하셨습니다. 칠십네 번째 환자는 여자 팔십육 세십니다. 기저질환으로 고혈압, 당뇨, 치매, 승모판 역류, 부정맥, 갑상선 기능 저하 등이 있으셨습니다. 삼월 십칠일 대실요양병원 입원 중에 열이 났고 삼월 십팔일 날 확진을 받으셨습니다. 삼월 이십일일 날 대구의료원에 전원 가셨으며 지금까지 치료 중 삼월 이십이일 공삼 시 오십 분에 사망하셨습니다.
어, 칠십다섯 번째 남자 팔십팔 세십니다. 기저질환으로 당뇨, 고혈압, 파킨슨병이 있으셨습니다. 삼월 삼일 날 발열이 있었고 식사량이 감소했고 삼월 사일 날 코로나 검사를 하셨고 대구의료원에 삼월 육일 날 입원하셨는데 지금까지 오랜 동안 치료하시던 중 삼월 이십이일 공칠 시 이십오 분에 사망하셨습니다. 칠십육 번째는 여자 팔십사 세십니다. 고혈압, 당뇨, 치매, 심부전, 협심증이 있으셨습니다. 삼월 삼일 날 성서 호호요양병원 입원하셨고 삼월 십구일 날 요양병원 코로나 전수조사에서 양성을 판단받으셨습니다. 삼월 이십일일 날 경북대학교 병원으로 전원받았으나, 어, 삼월 이십이일 날 공팔 시 이십, 공팔 시 이 분에 사망하셨습니다. 칠십칠 번째는 남자 칠십 세 환자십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협심증이 있으셨고, 어, 삼월 육일 날 파티마 병원에 호흡기 진료소를 내원하셨고 삼월 칠일 날 확진되었습니다. 삼월 구일 날 중환자실로 전동되어서 지금까지 치료하시던 중 삼월 이십이일 십삼 시 공삼 분에 사망하셨습니다. 칠십팔 번째는 여자 팔십육 세십니다. 당뇨, 어, 폐암을 수술하신 적이 있습니다. 삼월 십삼일 김신요양병원에 입원하시던 중 발열, 기침, 어, 코로나 검사에서 확진이 되었습니다. 삼월 십육일 날 동산병원으로, 대구 동산병원으로 전원되었고 삼월 이십이일까지 치료 중 중환자실에서 십오 시 오십 분에 사망하셨습니다. 칠십구 번째는 남자 육십칠 세십니다. 고혈압, 뇌졸중 있으셨고, 어, 이월 이십칠일 파티마 병원에 코로나 검사를 했고 이월 이십팔일 확진 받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치료를 하셨으나 삼월 이십이일 날 십칠 시 이십일 분에 사망하셨습니다. 마지막 팔십 번째, 어, 대구에서의 사망자는 여자 팔십육 세십니다. 심부전, 당뇨, 고혈압, 천식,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있으셨습니다. 삼월 오일 한사랑 요양병원에 입원 중 발열이 있었고, 그러나, 어, 그 당시에는 그 의심하지 못했던 상황이고 삼월 십칠일 날 코로나 검사에서 확진이 되었습니다. 삼월 십구일 날 대구 동산병원으로 전원되셔서 치료 중 삼월 이십이일 날 십팔 시 공이 분에 사망하셨습니다. 사망자를 너무 많이 말씀드려서 안타까운데 우리가 기저질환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기저질환으로 사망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어, 이분들이 기저질환이 있었지만은 코로나에 걸리지 않았으면 대부분 기저질환을 갖고 조절하시면서 살으셨을 겁니다. 어, 이런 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을, 어, 이야기하기 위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환자분 중에 최중증에 해당하는 인공호흡기 사용자는 사십삼 명입니다. 조금 더 느셨습니다. 이, 이 경향은 좀 더 지속할 것 같습니다. 에크모까지 하시고 계신 분은 아홉 명 있습니다. 일반 입원은 비교적 잘 되고 있는데 요양병원에서의 입원자들은 병실을 찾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열심히 시와 그리고 병원들의 협조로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clears throat> 삼월 이십삼일자 추가 확진자 마흔두 명에 대한 역학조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마흔두 명 중 신천지 교인이 한 명, 신천지 관련 접촉자 네 명, 기타 확진자의 접촉자가 서른한 분, 역학조사 중이거나 불명이 여섯 분 계십니다. 어, 확진 경로별로는 선별진료소를 통해서 확진되신 분이 네 분, 접촉자 조사를 통해서 확진된 분이 삼십 명, 요양기관 전수조사를 통해서 여덟 분이 확진되셨습니다. 어제 실시된 주요 역학조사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사랑 요양병원에서 어제 환자 세 분이 추가로 확진되셔서, 어, 누적 구십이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어, 환자가 칠십일 명, 종사자 스물한 명, 어, 퇴원, 아, 방문객이 한 분이십니다. 어제 배성병원에서, 어, 종사자 한 분이 추가로 확진되셔서 지금까지 누적 열두 분이 확진되셨습니다. 종사자가 네 분, 환자가 여덟 분이십니다. 대실 요양병원에서는, 어, 오늘 아침에 열두 명의 추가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환자 일곱 분, 종사자 다섯 분입니다. 이분들 모두, 어, 접촉, 밀접 접촉자로 분류되어서 자가 또는 코호트 격리 중이시는 분이십니다. 대실 요양병원에서, 어, 누적 확진자 수는 칠십팔 명이고 환자 육십일 명, 종사자 열일곱 분이십니다. 어, 어제 효사랑 요양원에서, 어, 생활인 한 분이 추가로 확진되셨습니다. 효사랑 요양원은 이월 이십일일 종사자 한 분이 발생한 이후, 어, 종, 어, 밀접 접촉자에 대한 코호트 격리를 계속해서 실시해왔고 삼월 팔일 날 종사자 한 분이 추가됨에 의해서 다시 코호트 기간이 연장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코호트 해제를 위해서 실시한 검사에서 생활인 한 분이 추가로 확진되었습니다. 파티마 병원의, 어, 역학조사 결과입니다. 파티마 병원에서는 어제 칠일 병동에서 재원 중인 환자 한 분, 퇴원 중인 환자 한 분, 칠일 병동의 보호자 두 분이 추가로 확진되어서 총 열다섯 분이 지금까지 확진되었습니다. 이 중에 환자가 열 분, 직원이 세 분, 보호자가 두 분입니다. 이상입니다.